오늘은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자연석 위에 분경식으로 이끼와 부처손이 있습니다. 기와 위에 다육이가 있어요. 바위솔이 있습니다. 아주 잘 관리를 하셨어요. 보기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뒤에는 철쭉꽃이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 자연석 아래에도 화산석 같아요. 화산석으로 띠를 두르고 그 밑에 야생화가 심겨져 있습니다. 부처손도 있고요. 정원을 아름답게 아주 잘 가꾸셨어요. 정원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산새 소리가 아주 너무 아름답게 들리고 있습니다. 음악의 리듬을 타는 것 같아요. 철쭉꽃이 화사하게 피니까 마음마저 미소가 감돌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잔디를 심으셨는데 잡풀이 하나도 없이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마당 가운데는 세련된 의자와 탁자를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원두막이 있는데 원두막의 그 아래에는 아주 보기가 힘든 광경이 있어요. 한번 보러 갈까요? 원두막 아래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이 너무 아름답게 펼쳐져 있어요. 아마 신선들이 사는 곳 같아요, 여기가. 또 계곡 밑을 내려가서 또 이렇게 몸을 담글 수 있게 하셨습니다. 아주 계곡도 물이 맑고 아주 아름답고 좋군요. 계곡이 있으니까 새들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요.
아주 자연 그대로 있군요. 오늘은 주인장께서 원두막에서 바둑을 두고 계십니다. 신선들이 놀이를 하는 것 같아요. 현관으로 가는 데는 맷돌을 놨습니다. 여기는 한 7, 8평 되는데 가생이로 반송을 심고 안에 상추와 마늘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여기는 흰철쭉이 한 폭인데 키가 한 1m 50, 폭이 한 2m 되겠습니다. 아주 잘 자랐어요. 아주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 밑에는 화산석으로 띠를 둘렀습니다. 현관으로 가는 앞에도 소나무가 키가 2m 50, 폭이 3m 되는 소나무가 전지가 잘 된 상태로 있는데 밑에 야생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그네도 아주 세련됐어요. 세련된 그네에다가 화분을 하나 놨습니다. 소품으로. 그 옆에는 자연석이 있는데 자연석 위에다가 부처손을 얹어 놨어요. 바위솔도 있습니다. 아주 그림 같군요. 여기는 황금단풍나무가 있습니다. 밑에 화산석으로 띠를 눌리고 황금단풍나무를 심으셨습니다. 화사합니다. 여기는 마당 가운데 의자를 놓으셨습니다. 의자도 아주 아름다운 의자를 놓으셨네요. 그 뒤에는 반송이, 손질을 잘한 반송이 있습니다. 키가 3m, 폭이 한 4m 되겠습니다. 여기는 화산석으로 다 화단을 꾸미셨습니다.
밑에 나무로 띠를 돌리고 야생화를 심고 화산석으로 띠를 돌리고 또 야생화나 부처손을 얹고 또 화산석으로 띠를 돌렸습니다. 아주 보기가 너무 아름답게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또 눈향을 또 심으셨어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철쭉꽃이 피니까 화사한 게 마음마저 아주 편안해집니다. 집도 아주 잘 지셨습니다.
그때는 아까 27장 저거 이렇게 되는 바람에 그래가지고
없었어 원래 다도.
그게 증거는 없었어. 저기
아니, 그게 여기서 두 사람이
여기는 눈향이 있는데 눈향이 어떤 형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눈향을 아주 전지도 잘하시고 잘 키우셨습니다. 그 옆에는 바위솔이 있습니다. 여긴 반송인데 소나무가 키가 3m, 폭이 3m 되겠습니다. 반송을 심고 그 앞에는 화산석을 놓고 여기 또 눈향이 있습니다. 눈향인데 금향 같아요. 그 옆에는 야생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자연석 위에 부처손을 얹어 놨습니다. 한쪽 곁에는 또 금송이 있습니다. 키가 1m 50, 폭이 60cm 되겠습니다. 화산석과 눈향과 바위솔, 부처손이 소나무와 함께 아주 어울리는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이게 이건 선수가 쓰는 개가
여기도 어떤 형상을 잡았어요. 눈향이 어떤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새소리가 아주 너무 아름답게 들리고 있어요.
여기도 자연석 위에 부처손을 얹어놨습니다. 아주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자연석 앞에 부처손을 얹어놓고 여기 눈양을 놨습니다. 눈양도 여기도 어떤 형상이 나타나 있는 것 같아요. 저쪽 부처손 뒤에는 또 장미를 분식으로 심으셨습니다. 여기도 키가 3m, 폭이 한 5m 되는 반송인데 전지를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 밑에는 화산석을 놓고 야생화와 또 눈양이 그림같이 놓여 있습니다. 아주 정원에 대해서 조예가 깊으신 분 같아요. 대문도 아주 세련되게 하셨습니다. 집 옆에도 키가 2m 50, 폭이 4m 되는 소나무를 전지를 잘한 상태로 밑에 야생화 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정원을 가꾸셨어요. 오늘은 심산 계곡의 정원을 아름답게 가꾸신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